수익이 월급만큼 와야 독립을 해라. 준비하지 않고 함부로 나오지 마라. 저는 반대예요. 얻는 수익이 내 월급만큼 될 때까지 기다려서는 독립 못하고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보세요. 그런 식으로 성공했나요? 아마존 먼저 해서 월급이 많아지니까 퇴사했어요? 아니잖아요. 스티브 잡스 보세요. 휴렛 패커드 다녔어요. 옛날에 에이치피. 근데 먼저 컴퓨터 만들다가 이게 잘 돼서 다 독립했어요? 아니에요. 나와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나와야 준비가 돼요. 나오는 게 준비예요. 안녕하세요, 마작가입니다. 오늘은 퇴사에 대해서 저의 소소한 노하우와 생각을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 어, 일단 저는 사십 대고요. 퇴사를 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나온, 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이거를 공유드린 적이 있어요. 어, 설명을 드린 거였고, 정보를 이걸 바탕으로 실제 퇴사해본 제가 느끼는, 어, 것들 중에 진짜 중요한 것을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일단은 퇴사를 하시면서 마음고생을 아마 많이 하셨을 텐데, 어, 여기서의 퇴사가 퇴사라고 부른 이유는 이직이 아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독립하려고 하셨던 거고, 일단은 그 과정에서, 어, 힘든 일이 많으셨을 텐데 일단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잘 하셨다, 앞으로 잘 될 거다, 이런 에너지를 먼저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잘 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그 일곱 가지 먼저 체크해드릴게요. 재빠르게 넘어갈게요. 제가 했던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중에 첫 번째는 팔릴 만한 기술이 있느냐, 그거 살 사람이 있느냐, 이거였어요. 두 번째는, 어, 네트워크가 있느냐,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는 네트워크와 아웃소싱 할 수 있는 그런, 어, 인맥이 있느냐. 창업이나, 어, 일 인 기업 같은 경우에는 혼자 일한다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혼자 일할 준비가 되었는가가 있고요. 또 네 번째는 재정적인 안, 완충장치, 약 육 개월 정도, 어, 이렇게 수입이 없어도 지낼 수 있는 완충장치, 쿠션이 있느냐. 다섯 번째는 일 인 창업이다 보니까 한 분야, 한, 어, 부서가 아니라 총무팀, 인사팀, 영업팀, 재, 재무팀 이런 일을 모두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일, 오피스 돌아가는 걸 좀 아느냐, 이게 체크리스트 중에 하나였고요. 여섯 번째는 네가 하려고 하는 사업을 시도해봤냐, 이 독립 이전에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도해봤냐, 이런 것이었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지금 당신 일하고 있는 회사 혹은 파트너, 고객사들을 미래의 네 고객으로 데리고 올 수 있느냐. 아주 새로운 이야기를 아닙니다. 이거 처음 들으셨다면 창업이나 사업 쪽은 크게 공부를 안 해보신 분이에요. <laughs> 공부 좀 하세요. 제가 진짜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네 가지예요. 해보니까. 일단 저는, 어, 퇴사가 이번이 하나, 둘, 세 번째인데 한 십오 년 정도 얼추 근무를 한 것 같습니다. 중간에 뭐 논 거 빼고. 그 저는, 어, 상당히 마지막 직장이 좋은 직장이었어요. 저는 원천징수 영수증에 찍힌, 어, 연봉 일억 육천이었거든요. 이, 괜찮은 연봉이죠. 계획보다 앞당겨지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얻은 첫 번째 조언은 돈이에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아무 수입이 없어도 지낼 수 있을 정도.
준비하셔야 돼요. 이 사업을 하다 보면 자꾸 조바심이 들죠. 누구나. 아, 이렇게 해서 될까 될까 하는데 만약에 육 개월에서 일 년치를 안 모아놓잖아요. 그러면 한 사, 오 개월 됐을 때 야, 이거 안 되겠다. 뭐가 안 보이는데 하고 이 지름길을 위해서 악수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하고 점점 멀어지고 어, 원했던 퇴사는 좀 부정적인 결과를 낳을 확률이 커요. 본인의 마음가짐도 수익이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뭐 이렇게 꾸준히 늘려가겠다도 아니고 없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사례가 있어요. 이 사례를 듣고 싶지 않으신 분은 뒤로 이제 빨리 감게 해주세요. 어, 청담동에 보면 우리나라 이제 웨스턴 바 문화가 아주 오래된 건 아니잖아요. 이제 굉장히 유명하고 원조격인 바가 있습니다. 청담에 이제 몇 호점까지 지금 있는데 제가 그 사장님하고 한 잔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바텐더들도 많이 이제 그 양성하고 그랬던 곳인데 청담동에 바들이 우후죽순으로 막 생겼대요. 근데 다들 장사가 안 됐죠. 당연히 처음부터 잘 된 데가 없잖아요. 망했대요, 다. 왜냐? 수익이 안 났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 근데 이 사장님은 안 망했어요. 왠 줄 아세요? 끝까지 버텼거든요. 사장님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대요. 한 일 년 정도는 손님이 없을 수 있겠다. 난 거기에 대비해야 되겠다. 너무 조바심 내지 않아야지. 제가 평소에 드리는 말씀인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기의 길을 묵묵히 가야 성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중간에 안 나온다고 자꾸 길을 왔다 갔다 수정하면 일관성이 없어지고 전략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 년을 딱 버텼대요. 손님들이 이제 입소문이 수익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탄탄대로를 걷게 됐죠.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수익이 안 날 수 있어요. 안 난 게 당연해요. 처음 해보잖아요. 시간이 필요해요. 소비자들한테 혹은 고객들한테 손님들한테 뭔가 신뢰도 얻어야 되고 운영하는 노하우도 있을 수 있고 뭐 시장의 성숙도라든지 너무 많은 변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자기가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저는 한 일 년치 이제 권유드려요. 일 년치는 나와 내 가족이 생활할 수 있는 자금을 준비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아, 악수를 두게 됩니다. 잘못된 수를. 건강보험이라든지 국민연금 이런 게 회사에서 내주던 걸 내줘, 내가 내야 되잖아요. 그런 추가 지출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고정비가 나가잖아요. 고정비를 최대한 낮춰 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은 없는데요. 전 두 번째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시 취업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큰 안전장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 이제 뒤도 안 돌아볼 거야 뭐 이런 마음도 좋지만 이건 아주 현실적인 조언이에요. 이렇게 만약에 사업이 생각보다 안 돼서 재기할 시간이 필요할 때 그 직업 근로자는 안정적으로 준비할 수 있잖아요, 다시. 근데 만약에 재취업을 못해. 그럼 완전히 그 사회적으로 맨 아래 사다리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너무 몰빵을 하지는 말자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안전피는 가지고 있자라는 거예요. 보험처럼. 세 번째는 예행 연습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예요. 다 그 분야마다 달라요.
요새 이제 유튜버들 중에 어, 내가 부업으로 하던 게 월급 정도 돼서 나는 나왔다. 그 정도가 돼야 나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모든 산업군이 그렇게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또 그렇게 치면 아, 아무도 독립 못합니다. <laughs> 장사꾼과 기업가 정신을 가진 기업가의 차이는 risk taking하고 그 위험이 있어도 감수하고 내가 없던 거를 창조해내는 거거든요. 여러분 장사꾼 하려고 이렇게 그만두신다면 이 말이 맞아요. 근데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통해서 좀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그 이런 일을 통해서 얻는 수익이 내 월급만큼 될 때까지 기다려서는 독립 못하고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보세요. 그런 식으로 성공했나요? 아마존 먼저 해서 월급이 많아지니까 퇴사했어요? 아니잖아요. 스티브 잡스 보세요. 휴렛 패커드 다녔어요. 옛날에 에이치피. 근데 먼저 컴퓨터 만들다가 이게 잘 돼서 다 독립했어요? 아니에요. 독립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직장인 마인드로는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 이렇게 그 그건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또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근성을 버리고 나와서만 발휘되는 기업가 정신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나와야 할 수 있는 것, 그런 분야도 있다는 것. 전업으로 해야만 달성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부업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는가 하면요. 저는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응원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미 사업가 정신이 있으신 거예요. 기업가 정신이. 수익이 월급만큼 와야 독립을 해라. 준비하지 않고 함부로 나오지 마라. 저는 반대예요. 나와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나와야 준비가 돼요. 나오는 게 준비예요. 직장을 그만두는 것 자체가 준비예요. 정 불안하시면은 뭐 장사 이런 거는 미리 해볼 수 있죠. 위탁 판매, 저는 위탁 판매 되게 이제 어, 많이 권하는 사람인데 책도 쓰고, 위탁 판매 같은 경우에는 큰 리스크 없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돌아가 한 바퀴 돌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돈을 얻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내가 한 바퀴 돌려봤으니까 그다음부터는 독립해서 이렇게 스케일을 키우면 되겠구나. 뭐 이런 걸 미리 알아볼 수는 있죠. 하지만 모든 것에 해당되는 건 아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네 번째는 뭐 하버드 자료에서는 그런 고객들을 미리 확보해놓고 나와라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이상적인 이야기고요. 그게 아니라 준비 단계에서 뭘 하라고 저는 조언을 하고 싶냐면, 타겟들이 있잖아요. 예상 고객들이 있잖아요. 일단 그걸 명확히 하셔야 돼요. 그거 없이 그냥 나오면 안 되고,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가 있죠. 그 커뮤니티 안에서 자기의 존재감과 영향력을 조금씩 어, 확보해 두시라. 이게 정말 좋은 준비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고객을 내 앞에 기다리게 할 수는 힘들 것 같고요. 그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다만 그 사람들 사이에서 나라는 조, 어, 열정을 가진, 비슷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 있고 그 존재를 부각시키는 것만으로 여러분이 나중에 그 사람들한테 아, 저 기억나시죠? 저 누군데 제가 이런 사업해요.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면 그 사람들 어, 나 저 사람 본 적 있어 하고 이렇게 고객이 될 수 있는 거죠. 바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미리 출판을 하셔도 좋고요. 전문가로서 포지셔닝 하기 위해 정모 같은 거 하면 그런 데 간다든지. 저는 이것만 해도 나머지는 모든 걸 다 준비하고 나올 수는 없어요. 절대로. 하지만 이 정도만 아, 생각하고 각 그 준비하시면 퇴사하실 때 훨씬 더 몰입할 수 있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퇴사라는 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거고, 무엇보다 퇴사 축하드리고 독립을 축하드리고 그렇게 어, 노후까지 남들한테 좋은 영향력 주면서 계속 독립한 그 기쁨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